행복나눔 센터도 오셨고 또 강권자 회장님 오셨고 시흥시민에 오셨고 안전지원단에서 오셨고 시민 오셨고 또 법무부 사회통합에서 왔습니다. 사실은 20명 계산했는데 이렇게 한 40명 오다 보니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이 힘을 몰아서 이 미래 안산을 위해서 도약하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할 것입니다. 예, 예. 여기 우리 제가 존경하는 우리 행복나눔 센터의 사모님, 유정희 사모님, 나름과 섬김이 진짜 훌륭한 분이고 반찬 제일 잘하십니다. 예, 그 다음에 우리 같이 활동하시는 박동원 대표님, 예,
이거 할 거야?
나 이거 하고
AI 지원단의 또 우리 신기사님, 라이온스, 안산 라이온스 회장님, 그 다음에 또 이 배추를 저렴하게 맛있게 제공한 우리 대부도의 이갑상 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
저쪽으로 가야지.
예, 예. 모두를 위해서 박수 치겠습니다.
네, 박수요.
여기 누르면 늘어나서 안 돼. 누르면 늘어나면 안 다쳐.
그래서 그나마 좀 힘든 것 같아, 그죠? 그래서 그나마 힘든 것 같아. 거의 다 했잖아. 그래서 좋던데? 그동안에 좀 맛있게 먹어. 접어야 돼. 이렇게 접어서
누가 눌렀나? 왜
그렇게 눌러져서 많이 묻어버린
이거 이거만 그냥 쏠 되잖아.
물 빌라고. 일단 갖다 놓고 너무
일단 내려놔봐.
좋아요.
아까 씌운 거예요.
사무위원장님 오시니까.
둘, 안 들어가요.
누가 발언하지 못하게.
네.
근데 빼면 돼, 그냥.
제가 혹시나 해서 6개 사왔거든요. 근데 한 개도 안 쓰고 있네요. 튼튼하게 붙여야 될 것
아니 머리 끄는 것도 있을걸? 머리 끄는 거 있어.
잘 봐, 잘 봐.
일단은 제가 왜 간을 좀
양이 너무 많으니까.
같아요. 일단은 내려놓고
이거 봐.
이거를
양이 많으니까 좀 잘 판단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안 가왔어요?
무조건 내릴 게 아니고.
네?
그냥 여기에 이렇게
없다고.
내가 이제 노란 박스를 가져올게요.
그쪽으로 딴 사고 뭐
배추가 짜니까 양념을 조금씩만
물 먹지. 아니, 먼저 묻었어요.
이곳에.
음.
저기 우리 시흥장님.
들어보세요. 네,
양쪽으로.
예.
저하고
이거
근데 얘기하기를 양념을 한꺼번에 많이 가져왔네.
그냥
저분 온다는 얘기 없었는데. 여기서 버무리고 일로 밀으면 될 것 같아요.
아니, 자, 우리 여성단체 회장님.
안녕하세요. 건너주세요. 제가 할게요.
갖다 드릴게요.
네. 보낼게요.
네.
어머니 이것도 여성그룹 회장님 여자 거요. 입주전 아주 감.
원래 누가 들어가야지.
아니,
입에 뭐 건질까봐 못 먹어. 근데 이게 양념이 많아야 돼. 아니 그거 안 되고.
단추를
소스 들어가면
아니
빡세가지고 아무래도
아니 이게 땡겨. 예.
저쪽에
사람이 많아서 금방 하겠다. 30분 안에 끝내겠는데? 양념 소금 봉다리 그냥 버리지 말고 이리 주세요.
씻은 거 지금 몇 번 해갖고 이거 이 배추 절임물에도 씻겼어.
확실하게 맞아야지.
나중에 감당 못해 내년에.
너무 많이 쓰면?
어.
알았어요.
그래 좀 닦아야 돼.
아, 그렇구나.
양념 아까워가지고. 아까 그거 버리지 말고 그거.
그래야 저 많이.
아까 그게 양념인데.
5개국으로 나갑니다. 3개 나갑니다. 3개로.
유튜브는 3개예요. 속지 마세요. 하나 더 해야 돼.
요거는 아니.
아프면은 많이 안 나. 알겠어. 그래서 멀어. 전화기 여기가 너무 안
<laughs>
여기 아까 갖고 가라.
왜 저리로 깔아줘?
내가 두통만 먹을 거야. 황색이 하나 나오면 내 혼자서 먹어.
자동으로 떨어져 그래. 이게 맛있는 거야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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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엄청 맛있네. 없어? 응?
다 생각이 있는데.
우리 이 등 가지고 김치공장 하나 만들까?
김치공장?